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카우트팀 음, 수석 박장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는 오늘 나름 대만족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뭐 매년 뭐 해오던 방식이긴 하지만 저희들 순번이 뒤쪽에 있었을 때와 앞쪽에 있었을 때가 이렇게 차이가 날 줄은 몰랐는데 앞쪽에 있을 때 예상했던 선수들을 선택하는 확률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올해는. 어, 김택연 선수, 황준서 둘, 두 선수 당연히 좋은 선수라서 뭐 보고는 있긴 했었지만 솔직히 냉정하게 이제 저희 팀에 맞는 필요한 선수를 좀 따져봐야 되는 상황이 아, 시즌 초반 때에 조금씩 조금씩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뭐 그래도 왼손잡이 황준서 선수가 어, 그래도 당연히 필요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김택연 선수가 활약상이 뭐 원래 좋은 선수였지만 어, 더욱더 우리 팀이 필요한 선수구나라는 생각이 점점 저희 팀이 바뀌게 됐죠. 그래서 우리 과감하게 상황이 되면 우리는 김택연 선수를 선택하는 쪽으로 갑시다라고 다들 의견이 맞게 됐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김택연 선수는 이번 대회 때문은 아니고 어, 어차피 전년도부터 이제 관심은 갖는 선수 중에 한 명이지만 설마 뭐 또 저희한테 올 일이 생길까라는 생각을 했죠. 그런데 어, 상황이, 상황이 우리한테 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상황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또. 그래서 어, 좋은 찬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참에 과감한 선택을 해야 되겠구나. 뭐 김택연 선수는 거기에 맞춰서 또 의외로 또 좋은 성적을 계속 내주고 있었고 구위도 계속 떨어지지 않았고 뭐 결정을 하는데 뭐 어려움 없이 뭐 그런 상황을 보여줬죠. 네, 맞습니다. 그 대부분 지금 대상 선수들 지금 구조가 보면 처음에 시즌 전에서부터 대부분은 투수, 투수 풀이 좋다라고 우리도 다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이 상위권 선수 외에는 아, 우리가 선호한 선수를 먼저 할 타이밍은 오지 않겠구나 싶어서 또 반대로 야수들도 괜찮은 선수들이 남아있는데 기회가 된다면 이 야수들을 우리가 또 잡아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저희 팀 다. 우리 팀 같은 경우 지금 선수들 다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확실한 마무리 투수가 없다는 것을 예전부터 이제 보고는 있었는데 그 자리를 두고 어떤 선수 하나가 아직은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또 다른 경쟁 선수로 김택연 선수가 적합한 것 같다. 어, 상대적으로 우리한테 좀 더 필요한 선수는 김택연. 그래서 선호하게 됐었고, 야수에서는 어떤 선수 하나 튀어나와서 자리를 잡고 있는 선수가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중에 또 다시 능력 있는 이 내야수, 유격수, 실제 실력, 야구 실력이 되는 선수들은 어떻게든 잡아야 되겠구나. 저희 팀에 필요한 그런 부분을 조금 해소해 줄 미래의 그런 어떤 자원이 아닐까 싶어서 그래서 그 선수를 우선 선호하고 있었습니다.
김택연 선수는 어, 신장은 백팔십 정도, 뭐 크진 않은 편이지만 어, 직구 스피드 백오십 이상이 나올 수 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 오승환 선수의 그런 종속 같은 그런 볼을 갖추고 있는 것 같다라고, 거기에 제구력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운드에서도 어, 차분한, 고등학생으로서는 좀 보기 쉽지 않은 좀 차분함을 가지고 있는 선수, 경험도 있고 그런 선수입니다. 음, 아마추어에서는 마무리 투수라고 따로 이렇게 구분지어서 뭐 등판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팀에서 어, 능력 있는 선수들이 선발을 주로 우선 시작을 하고 뭐 상황에 따라서는 뒤에서 짧게 마무리 형태를 던지고 있습니다. 던지, 마운드에서의 스타일이나 어, 모든 것들은 차분함 등이 좋긴 좋은데 이 구위를 선발로 쓰기만 하기엔 너무 아깝구나. 또 중간 마무리 경쟁으로 들어갈 요 선수가 딱 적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네, 두 번째 선수는 서울고등학교 여동건 유격수입니다. 이 선수 마찬가지 키는 백칠십삼 정도, 키는 솔직히 작습니다. 작은데 이 선수의 장점은 강한 어깨, 뭐 빠른 주력, 그 장타력, 그리고 타격, 뭐 수비 자체 뭐 능력도 다 가지고 고루 갖추고 있는 툴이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뭐 이게 아직 완성형이다 아니다라고는 볼 수 없겠지만 키는 작지만 이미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 이 선수도 우리 팀의 내야수로서 경쟁에 충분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선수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선수는 경복고등학교 삼루수 임종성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장점은 우선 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다른 수비 부분도 평균 이상 정도를 할 수 있는 선수지만 그 중에 눈에 띄는 장점은 타격입니다. 장타력 가능하고 컨택 능력이나 선구안, 뭐 좌우 어떤 코스든지 뭐 때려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는, 그래서 타, 타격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죠. 주력은, 주력은 아주 빠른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평균 이상은 달릴 수 있는 선수. 그 수비에서 보면 항상 지켜봤을 때 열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성실한 이미지, 이런 선수를 계속 지켜봤습니다. 삼루수의 경쟁으로 충분할 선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선수는 대구 상원고등학교 강태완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외야수고요. 어, 일루수도 겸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의 장점도 공격력입니다. 수비로서도 음, 평균 이상 정도를 가능한 외야수, 그리고 송구 능력은 투수로, 과거 투수로 던져도 삼십 킬로미터 중반 이상까지도 던질 수 있는 강, 강한 어깨를 가지고 있고, 또 부드럽고 정확한 송구 능력.
또 일 루에서도 수비 능력도 뛰어난 걸 봤습니다. 저희, 저희 팀의 외야수의 미래를 책임질 한 자리를 또 필요한 선수 아닐까라는 그런 점으로 봤습니다. 선택했습니다. 다섯 번째 선수, 동강대학교 좌투수 박지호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직구 스피드 최고 한 백사십오 킬로미터까지 던졌고요. 뭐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모든 구종을 다 구사할 수는 있습니다. 단 뭐 볼 제구력이 좋을 때와 좋지 않을 때 모습들은 가지고는 있습니다. 이 선수도. 그러나 좋을 때 우리 장점을 바라봤기 때문에 좋을 때 장점이 있을 때는 볼끝 힘도 좋은 선수. 그 볼끝 힘이라는 건 타자가 상대할 때 밀릴 수 있는 그런 파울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직구. 거기에 변화구 다양한 들이 커브, 슬라이더, 또 쉽지 않은 우타자 상대로 체인지업. 그리고 대학교 그래도 이 년 좀 더 경험을 먼저 쌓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선수를 우선 앞에 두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선수도 또 저희 타이밍에 오게 됐죠. 투수를 볼 때 가능성 아니면 그래도 즉시 전력에 가까운 선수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이 선수는 그래도 즉시 전력으로 가깝게 가는 쪽에 그래도 조금 더 있지 않을까. 고졸 선수보다는 그래도 경험은 그래도 좀 더 했습니다. 아직도 좀 갈 길이 좀, 갈 길이 좀 더 있습니다. 다음은 강릉 영동대학교 외야수 전다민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장점은 빠른 주력입니다. 빠른 주력, 기습번트 능력, 또 수비에서는 내야 출신인데 외야수를 보고 있음에도 감각이 있는 선수입니다. 우선 장점인 주력을 중점적으로 봤던 선수고요. 기습번트 능력으로 뭐 내야 안타도 충분히 가능한 선수. 우리 팀에 빠른 외야수도 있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 선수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 선수들만 의존하고 있을 수는 없고 항상 그 다음 선수를 준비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이 빠른 선수들은 또 빠른 선수들 안에서 또 경쟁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 그런 능력이 있는 선수들은 보였을 때 빨리 선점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신일고등학교 좌투수 김무빈 선수입니다. 직구 스피드는 백사십 초반 정도가 최고 스피드이고요. 이 선수는 마르고 약한 선수인데 감각적인 면을 보고 나중을 대비해서 선택하게 된 선수입니다. 뭐 변화구 구사 능력 그리고 제구력 어느 정도 충분히 가능한 선수인데 지금 다만 신체 능력은 아직 성장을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트레이닝도 필요하고 또 감각이 있는 것을 장점으로 보고 나중을 볼 선수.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선수 마산용마고 외야수 손율기 선수입니다. 이 선수 장점은 뭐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사입니다. 말 그대로 파워, 장타력, 이 하나의 장점이 엄청난 선수입니다. 그리고 강한 어깨, 뭐 그 힘을 바탕으로 기술력까지 나타났다면 좀 더 좋은 평가겠지만 다른 부족한 부분들만 계속 업그레이드 된다면 그래도 나중에 또 어떤 큰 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장타자로 봤습니다. 설린 인터넷고등학교 우투수 김태환 선수입니다. 어, 신장 큰 선수면서 백사십 중반 가까이 던질 수 있는 직구를 갖추고는 있습니다. 다만 음, 그 스피드 자체와 볼 위력을 계속 꾸준히 유지하지는 못하고는 있습니다. 다만 장점은 이 선수 또한 제구력과 변화구 구사 능력이라는 것은 갖추고 있습니다. 평균 스피드로 따질 때는 삼십 후반과 사십 초반 정도로 구이면은 아직도 좀 약하긴 합니다. 키는 크지만 아직 트레이닝이 필요한 선수, 섭취로 인해서 몸의 변화가 필요한 선수. 그래서 키는 크고 감각은 있는데 아직 무언가 올라오지 못한 선수. 그래서 가능성을 보고 선택한 선수입니다. 장충고등학교 포수 류현준 선수입니다. 장점은 수비 능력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오던 선수입니다. 공격력, 수비력이 시즌 초반 때에 비해 점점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선수였고요. 어깨 능력도 평균 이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타격 능력도 아직 장타력과 어떤 눈에 띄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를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력은 빠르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이 가능성을 두고 선택한 포수입니다. 네, 마지막 열한 번째 선수는 세광고등학교 좌투수 안치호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뭐 거의 주목받지 못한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키는 백구십삼 정도 되는 좌투수입니다. 저도 시즌 초에 봤을 땐 평범한 선수였습니다. 뭐 스피드도 백삼십 킬로미터를 겨우 던질 수 있을까? 그리고 머릿속에서는 그렇게까지 비중을 두지 않았던 선수입니다. 그런데 그 시즌 중간쯤에 나중에 세월이 지나야 나타날 거라고 생각했던 그 모습을 그 시즌 중에 한번 발견하게 됐는데, 그때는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도 던졌고 던지는 메커니즘도 던지는 밸런스, 동작, 폼 등등도 전과 완전 달라진 모습을 그때 발견하게 됐죠. 그리고서 어, 이런 면이 있는 선수였구나.
그런데 경험도 없고 그 감각면은 아직도 왔다 갔다 하는구나. 마지막쯤에도 뭐 그렇게 뛰어난 모습을 계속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봤던 좋은 면이 머릿속에 있어서 마지막쯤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으면 좋겠다. 장래를 보고서 선택한 선수입니다. 저희 냉정하게 이 선수들은 당장은 아니지만 뭐 일, 이 년, 이, 삼 년 이렇게 그 뒤까지 바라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경쟁을 하다 보면 이 선수들이 저희가 생각한 것보단 좀 더 빠른 시간에 어느 정도 올라올 수도 있는, 최승용 선수나 박지훈 선수 같은 경우는 저희들도 그 정도로 빠르게 성장할 거라고 생각 못할 정도였으니까요. 이 선수들이 앞에 뽑히 좋은 선수라서 앞에 뽑혔다 해서 바로 될 것이다, 꼭 그런 건 아니고 뒤쪽이라고 해서 늦겠구나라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어떤 선수건 노력을, 노력의 여하에 따라서 천천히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도 팬 여러분들도 천천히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급하게, 절대 급하게 바라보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